안녕하세요. 장기렌터카 홍보 담당 수언니입니다. 장기렌트 알아보기, 많은 업체들 중 어떤 곳이 가장 좋은 곳인지 비교하기 힘드셨죠? 이제 단 한 번의 문의로 모든 렌트사 견적 비교 가능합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차량은 K8입니다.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와 견적 할인까지 알아볼게요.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는 실시간으로 변동되기 때문에 정확한 상황은 문의 남겨주시면 확인해 드릴게요. 다음으로 견적서 살펴볼게요. 차종마다 그리고 견적 조건에 따라 저렴한 렌트사가 달라요. 비교 견적을 통해 가장 저렴한 렌트사를 선택해드리고 있어요. 상세 견적 지금 바로 공개할게요. 견적서에 보이는 신차 가격, 계약 기간, 보증금, 연간 운행거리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계약자의 신용 등급이나 소득 증빙 유무에 따라 조건은 변동될 수 있어요. 이렇게 장기 렌터카 월 렌탈료를 알아보았는데요. 더 자세한 사항은 고정 댓글 확인하시어 문의하시면 김 과장님이 친절하게 상담해드려요. 지금까지 장기 렌터카 홍보 담당 수언니였습니다. 좋은 정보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